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리의 분홍새우 광역도시, 우리 저번 편에서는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 남만농원 만들고 있었죠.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작업 해보려 합니다. 첫째는 남만농원 확장 사업, 그리고 두 번째는 도로 개선 사업. 여전히 좀 많이 밀리죠? 입구가 하나밖에 없어서. 일단은 남만농원 지역 간단하게 조금 확장하고 그 다음에 도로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농장부터 좀 늘려볼게요. 대형 곡물 사일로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 큰 논밭, 여기 이제 연락이 됐죠? 큰 논밭 위주로 한번 이쪽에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사이즈가 크긴 커요.
Break a pause.
밀밭이랑 제분소랑 이렇게 썩는 느낌으로 계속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오케이, 이 정도 넓으면은 꽤나, 음, 괜찮은 논밭이 됐을라나요? 그리고 여기는 엄청나게 막히죠. 빨리 교통 뚫어줘야 되는데, 근데 여기 교통 개선하기 전에 앞서서 어, 이쪽에다가 화물철도 연결을 먼저 해줄 겁니다. 여기에 화물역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까지 이어주면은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화물철도역 만들어주고요. 이쪽 길이랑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음, 이쪽에서 연결해 줍시다. 이렇게 다리로 건너서 여기 이렇게 연결해도 교통의 흐름에 무리가 있을 겁니다. 차 막힐 거예요. 일단 임시로 뚫어주고, 화물차를 참, 음, 일단은 나머지 구역은 주거구역으로 해줄게요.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그 사이에 산 따라 빈 땅 있죠? 이쪽 마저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느낌? 마을에 건물들 다 들어오면은 예쁜 산간 마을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남만동이랑 공항동을 이제 행정구역 조정을 통해서 여기 가운데 철길 있죠? 이 철길 기준으로 여기가 북이죠. 철길 동쪽은 남만동, 그 다음에 철길 서쪽은 공항동, 그렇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와, 뭐야, 공항에서 이렇게 차가 많이 들어온다고? 큰일 났죠? 여기 막혔죠? 음, 여기가 막힌 이유는 이쪽으로 오는 차량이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간 다음에 여기서 다시, 에, 화물 트럭을 통해서 이쪽 농업 지역으로 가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요 두 곳을 기차로 연결을 해주는 것이 맞겠네요. 그게 일단은 일 차적인 해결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농업도 결국 농업용 화물 허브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아, 저거 만드는 거 상당히 큰 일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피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공항 화물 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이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요렇게 연결해 줍시다. 오케이, 이렇게 길 만들어 주고요. 석유화물 농업 연결 이쪽은 안 막히나? 에, 이럴 줄 알았다. 여기도 좀 많이 막히네요. 그래도 그나마 여기는 마비될 정도는 음, 아닌 것 같아요. 다행히. 이거 일단 요런 상태로 조금 버티다가 이쪽에 도로 개선해주고 그 다음에 농업 화물 터미널을 만들어야겠네요. 이거 가지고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막히면은 마비예요, 마비. 이미 마비인데? 하하, 밀밭을 열심히 늘린 것까지는 좋았는데 말이죠. 음, 그래요. 많이 곤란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교통체증이 꽤나 해소된 것처럼 보이죠? 이쪽도 뭐 차량이 지나다닐 수준은 되고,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죠. 여기 공항 화물 터미널이, 예, 너무나 또 많은 화물 트럭으로 인해서, 예, 맛이 갔습니다. 이러면은 도시 전체가 또다시 멈춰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최우선 순위로 농업 화물 특별 허브를 하나 다시 만들어 줘야 될 것 같네요. 위치는 이쪽 산에다가 만들도록 할게요. 일시정지하고 들어갈게요. 자, 우선은 화물 터미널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화물역을 여덟 개를 만들어줬습니다. 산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약간 경사가 있는 형태긴 하네요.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방통행 중요합니다. 일방통행 도로로 연결 도로를 깔아줄게요. 높이는 뭐 적당하게 십일 미터 정도로 맞춘 다음에 쭉 해주고 바로바로 이어줄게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반대편으로 바로 갈 수 있는 통로도 하나씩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쪽으로 돌아가야죠. 이러면은 순환하는 형태의 도로망은 완성이 됩니다. 오케이, 됐죠? 이러면은 도로망은 완성이고요. 기찻길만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허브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허브끼리 연결해주면 돼요. 석유 허브, 공항 허브, 여기 산림 허브, 그 다음에 여기에 광업 허브 이렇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다가 그 다음에 이쪽에 도심 상업지역으로 연결되는 철도 노선도 가능하다면은 하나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외부 연결도 필요하고 이쪽 지역 내부 연결도 있어야겠죠? 일단은 얘는 공항이랑 원래 연결되는 건데 철거해주고요. 그리고 원래 공항이랑 연결되던 이 철도 노선 먼저 바로 당겨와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연결해주고 공항행 농업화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외부 연결도 필요하겠죠? 여기가 외부 연결 화물선 되겠습니다. 이렇게 외부 연결 기차 연결해주고요. 농업화물 외부 연결. 그 다음에 내부 연결도 필요하겠죠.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이렇게 여기 준비되어 있고, 원래는 이쪽에 있는 내부 연결선이랑 이쪽에 석유 화물이랑 연결이 돼 있었는데요. 요거는 끊어주고요. 이 화물선은 농업화물 허브로 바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여길 필요 없죠? 이렇게 내부 연결하는 화물역 두 개 만들어줍니다. 제일 왼쪽 거는 농업화물 석유 연결, 그 다음에 농업화물 내부 연결 일, 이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슬롯이 하나, 둘, 세 개 남아있죠. 남은 슬롯 세 개는 이제 하나는 여기 삼림, 하나는 여기 광산, 나머지 하나는 이쪽에 있는 상업, 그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be the one to hold you. Just let me back, let me back, let me back into your heart. You ever be, you you ever, you you ever be, you A break, a pause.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오케이, 먼 길 왔죠? 여기까지 왔습니다. 농업화물 광산행 터미널. 아, 도시의 끝에서 끝까지 철도 노선 하나 뚫어낸 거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석유 연결, 내부 연결 일, 이, 산림행, 도심, 중앙 상업행, 광산행, 외부 연결, 공항행 모든 화물터미널 연결 끝났습니다. 오케이, 스타트. 이러면은 드디어 영업 개시예요. 그 다음에 여기 차가 이미 꽉꽉 막혀서 여기는 차량 초기화 한번 해줘야겠습니다. 차량 초기화 한번 하고, 차량 초기화 너무 자주 하면은 화물이 아예 안 움직일 수 있어요. 꼭 필요할 때만 해줍시다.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아주 깔끔하게 농업 화물 터미널 지역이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어, 교통체증이 많이 줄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정말 넓은 농장이죠. 네, 이제 농업 화물 터미널도 수많은 차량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운영되고 있죠. 여기서도, 음, 외부 연결 떠나고 있고, 그 다음에 막 화물차 들어왔네요. 공항동 이 화물터미널에서 온 화물기차. 오케이, 좋습니다. 이쪽 동네가 오히려 지금 제가 개발이 조금 모자랐죠? 음, 오히려 위쪽을 신경을 많이 쓴다고. 여기 마저 개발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 길은 차 거의 안 막히죠? 좋습니다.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남만동도 만들어주고요. 오케이, 남만역 운영 순조롭게 잘 되고 있고, 건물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우리 삼 호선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쪽에 출퇴근하는 노동자들을 위한 삼 호선 기차역도 하나 만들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하나 해주도록 할게요. 이쪽에 역 만들어주고 이렇게 연결해준 다음에 뭐 그냥 드래그해서 이쪽에 멈춰주면 되죠. 오케이, 여기는 기차 삼 호선이 들어오는 석유역 되겠습니다. 오케이, 석유공단역 이름 지어주고요. 차량 지금 딱히 안 밀리고 있죠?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화물 터미널 쪽의 교통체증도 거의 해결됐고, 도로 내부 지역도 차량 안 막히고, 공항동역도 잘 운영되고 있고, 드디어 이쪽에 있는 농업구역 개발도 꽤나 정상 궤도에 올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 인구는 이십이만 구천오백 명, 조금 있으면은 인구 이십삼만 명 돌파할 것 같습니다. 와, 많이 컸죠? 공항동 인구 만 이천 명, 남만동이 구천오백 명. 남만동도 건물 거의 다 들어와가지고 네, 예쁘게 마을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쪽에 남만동 쿨데싹 지역도 음, 예쁘죠? 좋은 것 같아요. 역도 기차 잘 들어있고 승객들도 꽤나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와, 여기 백 명이 타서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좋아요. 석유공단역에도 대기하는 사람들 조금 있는 것 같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교통체증 때문에 정말 많이 고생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농업 밀밭을 드넓게 펼쳐 놓으니까 확실히 예쁜 느낌은 드네요. 이것으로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이번 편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